돈으로 변하는 쓰레기 네 가지. 화면을 두 번 터치하시면 쓰레기통이 지갑으로 바뀌는 마법이 시작됩니다. 사 위. 폐식용유, 싱크대에 절대 버리지 마세요. 치킨 먹고 남은 기름, 그냥 버리셨죠? 주민센터 가져가면 비누로 바꿔줍니다. 심지어 돈으로 주는 곳도 있습니다. 페트병에 모아두세요. 한 달이면 꽤 모입니다. 삼 위. 아이스팩, 진짜 많이 쌓이죠? 냉동식품 시킬 때마다 쌓이는 아이스팩. 찢어서 버리지 마시고 통째로 주민센터 가져가세요. 재사용됩니다. 귀찮으신 분들은 동네 마트에도 수거함 있습니다. 이 우유팩이 화장지가 됩니다. 우유팩 모으면 휴지 준대 들어보셨죠? 진짜입니다. 씻어서 말려서 열 개만 모으세요. 주민센터 가면 화장지로 바꿔줍니다. 공짜 휴지입니다. 이 헌옷 그냥 버리지 마세요. 의류 수거함? 그건 기부입니다. 헌옷 싸주는 업체 있습니다. 무게 달아서 현금 줍니다. 헌옷 매입 검색해보세요. 옷장 정리하면 몇만 원은 나옵니다. 버리면 쓰레기, 모으면 돈입니다. 오늘 귀가 후 집 한번 뒤져보세요. 돈 나옵니다. 주변 분들께도 알려주세요. 다 같이 용돈 벌어요.